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6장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6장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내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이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라나이다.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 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이 약속은 우리 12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니이다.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서 권한을 받아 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며 또 죽일 때에 내가 찬성 투표를 하였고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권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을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멘.
오늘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아그립바와 왕 앞에서라는 제목인데 저는 소망과 박해라는 또 작은 제목을 붙여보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사도행전을 마무리를 해가고 있습니다. 로마를 향한 바울의 선교 여행의 마무리로 계속하고 있죠. 우리가 어제부터 바울이 아그립바 2세라고 하죠. 분봉왕입니다. 로마에서 파견한 왕이죠. 그리고 베스도, 이 총독, 이 두 사람 앞에서 바울이 자신을 변호하는 자리이지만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는 자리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선포할 수 있었던 이유는 우리가 사도행전 본문을 통해 계속 보고 있지만 바울이 윤리와 도덕적인 차원에서 사회적으로 중범죄를 저지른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들도 그들이 유대인의 종교적인 그런 내용 때문에 바울이 이렇게 고소당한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바울은 더 힘차게 자신을 변호하는 것을 복음의 선포의 자리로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는 바울이 그래왔듯이 자신의 회심 사건을 이야기하는데 낯선 표현의 한 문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경책 14절에 보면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실 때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통이다. 다른 자신의 회심 사건을 이야기할 때는 이 문장이 없는데 이 부분에서는 바울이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통이다라고 이야기하죠. 가시채라고 하는 것은 채찍입니다. 그때 당시 소가 말을 안 들면 채찍질을 했는데 그 채찍에는 가시처럼 굉장히 날카롭다고 하죠. 여러분, 소가 힘든데도 가시채를 향해서 자기가 뒷발질하면 어떻겠습니까? 예, 더 고통받는 것이죠. 그래서 이때 당시 유대인 사회에 이런 속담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아니면 신들에게 대적하는 인간의 그런 연약한 모습을 교훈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속담같이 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바울을 만나 주실 때 이 말을 했다라는 거죠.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통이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해석을 하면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고난 박해하는, 예수 믿는 사람을 박해하는 행동들이 오히려 자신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생각하면 바울이요, 스데반을 죽일 때 그 옆에 동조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율법으로 생각할 때 여러분, 너희가 이렇게 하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 돌로 치라, 이렇게 너희를 죽여라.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분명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가지고 그 누군가를 죽일 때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이 남겨놓으신 죄 가운데에서도 반응하는 양심이 여러분 어떤 마음을 일으키겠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좀 이렇게 이해하면 바울 스스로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고 박해할 때 이게 과연 옳은 일인가? 내가 이걸 계속 해야 되나? 그 마음에 양심이 일어나서 그걸 이제 내려놓고 스탑을 해야 되는데도 스탑 절대 하지 못하죠. 왜냐하면 인간의 본성도 죄에 물들어져 있지만 하나님의 신앙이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믿음으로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지 않으면 자신의 죄의 본성은 끝까지 스탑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건 전적으로 은혜의 영역이죠. 그래서 바울도 지금 이 왕들 앞에서 얘기하는 게 내가 이 바리새파로 내가 스탑할 수 없는 박해하던 자다. 그런데 내가 이제 박해받는 영혼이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오늘 자신의 은혜를 두 가지로 표현하는데 그 첫 번째 표현이요, 우리가 읽었던 6절 말씀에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을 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7절 이 약속은 우리 12지파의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니이다. 아멘. 바울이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제 이 자리에 고소당한 자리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예수 믿는 믿음의 이 고난을 받는 이유는 아그립바 왕 당신도 아는 우리 유대인이 구약 때부터 받았던 그 소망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아그립바가 유대인의 그 정통이 율법으로 하나님 앞에 행위로 구원받는 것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는 것을 바울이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바리새파 구원론을 알고 있는 거죠. 여러분, 바리새파 구원론은 부활의 신앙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부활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예수 부활의 신앙이 아닌 것이죠. 여러분, 바리새파 구원론은 어떤 구원론이냐면 인간이 세상에서 행하는 행위에 따라 상을 받거나 처벌되고 내세에 구원을 받는다라는 부활의 신앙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행위로 구원을 받는데 그게 부활이 자신의 행위로 달려 있다라는 것이죠. 요세푸스, 이 유대인의 학자가 얘기한 바리새파들의 신앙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했냐면, 바리새인들은 사후의 심판과 보상 및 영혼의 불멸을 있었다고 믿는데 또한 그 영혼은 다른 몸으로 합해져서 구원을 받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또 어떻게 기록되어 있냐면 유대 예루살렘에서 인구가 한 2만 5천에서 3만 명인데 바리새파 인원이 한 6천 명 정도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바리새파의 영향력이 얼마나 컸는지 우리는 역사적으로 알 수 있죠. 이 바리새파가 그때 당시 역사 정치적으로도 어떤 일을 했냐면 하나님에 의해 통제되고 하나님의 목적의 다스림이 정치를 통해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죠? 그때 유대인의 당시 대제사장과 총독과 분봉왕도 하나님이 바리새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통치하는 권력으로 이해했기 때문에 가시적으로 통치하는 영역도 하나님의 영역으로 받고 그 사후의 구원도 그들의 행위에 따라 부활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얼마나 율법적으로 열심히 하려고 했겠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통치니까 잘 돼야 되고 또 율법적으로 구원받고 부활되니까 얼마나 열심히 있었겠습니까? 그 속에 있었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다는 거죠. 근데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행위가 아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요 사도행전 13장에 나옵니다. 오늘 벌써 5번째 바울이 자신의 회심 사건을 이야기하거든요. 그렇게 강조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사람으로 절대 구원받지 못한다는 거죠. 사람의 행위로 율법을 지켜서 부활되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시편 2편을 바울은 예를 들죠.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여러분 이 말씀을 누가 했죠? 다윗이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설명하죠. 다윗 뭐 했냐? 죽었다. 다윗이 자신의 이 고백으로 이 시편 2편의 고백으로 할 수 있었고 자기가 율법을 잘 지켜서 하나님 사랑해서 구원받은 게 아니다.
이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라는 이 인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부활된다, 구원받는다. 그게 바울의 깨달음인 거죠. 그래서 그 말을 지금 우리 유대인의 소망, 이 행위의 율법적 사고가 아니라 이 소망으로 말미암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바울의 깨달음이요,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종교개혁자인 루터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다시 깨달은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이고 우리의 소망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게 지금도 동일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 모교라고 얘기할 수 있는 우리 카톨릭이 우리가 지금 선교의 마지막 보류라고 얘기하고, 이제 이 카톨릭이 우리가 이렇게 종교개혁이 일어났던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우리에게는 끊임없이 우리의 소망이 예수가 아니라 다른 것이 소망이라고 이야기하는 믿음으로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왔을 때 바리새파에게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 용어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독사의 자식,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데 겉으로 행하는 형식의 종교인들에게 향해서 예수님은 독사의 자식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바리새파를 향해 예수님은 맹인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왜 맹인이라고 했습니까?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자신도 예수 믿는 신앙이 아니라 다른 이상한 신앙으로 가고 있고, 다른 이 복음이 아닌 다른 것의 신앙이 자기의 영향력이 맹인으로 동일하게 똑같이 구덩이에 빠지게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외식하는 자. 왜 외식하는 자라고 말씀하냐면 사람의 칭찬에 메말라 있고 사람의 칭찬과 그 보이는 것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윗자리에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거리에서 큰 소리로 기도하고 자신이 예수 잘 믿는 사람이 아니라 신앙으로 하나님을 믿는 자부심을 나타내는 사람이라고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뱀이라고 이야기했죠. 이 뱀이라고 얘기했던 이유는 선지자들을 죽였고 이때 당시 바리새파가 우리가 알고 있는 십계명과 그 구약의 선지자들이 얘기했던 율법이 중요하지 않고 자기 바리새파가 해석하는 법으로 이것을 벗어나면 안 된다라고 끊임없이 가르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의 십계명을 왜곡하고 선지자들을 죽였다라는 것이죠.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까지 연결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예수님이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마귀의 자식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마귀의 자식이라고 얘기하면서 뭐라고 해석했냐면요, 너희가 진리에 반응하지 않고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착각하고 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자손은요, 오직 믿음의 세대로 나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나 너희들은 너희들이 만드는 법으로, 행위로, 아비의 욕심대로 사단이 좋아하는 거짓말장이와 살인의 그 자식으로 나아가고 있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그런 것입니다. 종교개혁은 우리에게 날마다 이루어져야 합니다. 날마다. 오직 예수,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그리스도. 이게 이루어지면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이루어졌다라고요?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자신의 본성의 행위 수준의 율법에서 생명의 부활로 벗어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만남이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소망이 지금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바울의 은혜는 두 번째로 박해와 고난입니다. 여러분, 이 박해와 고난, 이 자리, 이 다섯 번째 아그립바와 베스도의 자리조차도 바울이 죄를 안 지은 것을 정치적으로 그 리더들이 다 알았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이 나중에 박해하고 죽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걸 보면 우리에게도 동일한 고민들이 있습니다. 우리도 똑같은 예수 믿는 신앙인데 바울과 사도행전 초대교회가 받았던 이 박해와 어려움이 지금 우리에게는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가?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서, 교회에서, 또 여러분의 그 직장에서 어떤 고난과 박해와 핍박을 받고 있습니까? 여러분, 내면적으로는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예수 믿는 것은 내 안에 반드시 갈등을 일으키게 합니다. 어떤 거냐면, 내가 진짜 예수 잘 믿고 있나? 내가 진짜 이 믿음이, 내가 분명히 예수 믿는다 했는데 왜 나는 이렇게 행복하지 않지? 왜 나는 이렇게 어려움이 겪고 있지? 내가 고난과 이 고통은 왜 예수 믿는 것으로 해결되지 않지? 여러분, 이런 내 안의 갈등과 고통이 당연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믿는 것은 이건 우리의 본성의 행위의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끊임없이 우리에게 고통과 고난으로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몸소 경험했죠. 그죠? 여러분, 이걸 우리는 어떻게, 우리 신앙인은 이걸 어떻게 생명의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냐면요, 여러분, 우리 히브리서 말씀으로 같이 한번 볼까요? 히브리서 11장입니다. 여러분 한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3절에서 40절까지인데요. 히브리서 11장 33절에서 40절. 네, 우리 요것도 한번 돌아가면서 교독합시다. 제가 33, 여러분 34, 우리 40절은 합독하겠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믿음의 선조들이요, 지금까지, 지금 이 시대에 예수 믿는 사람 전까지 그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동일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갈등하고 고난받고 고통당하고 억울함에 처했는데도 그들이 40절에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셔서 믿음의 사람들이 경험하지 못한 온전함을 우리를 통하여 이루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뜻입니까? 물론 히브리서가 구약 당시에 예수의 실체를 경험하지 못한 하나님의 백성을 먼저 이야기하죠.
그들이 그림자의 믿음으로도 온전한 믿음으로 고난과 고통을 다 겪고 예수 믿은 사람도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고난과 고통에도 소망으로 담대하고 너 부인해라, 배교해라, 배신해라 그런 말도 하지 않고 사자밥이 되고 죽음의 고통을 겪게 하신 것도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뭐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온전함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이 뭔 뜻이냐 하면 한글 번역으로 쉽게 얘기하면 그들하고 동일한 온전함을 우리도 참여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그들이 천국에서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 보십시오. 우리가 고난 고통 받았던 그 모든 마침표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마침표가 지금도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십시오. 예수님 홀로 영광 받으십시오. 지금 하나님의 백성이 믿음 때문에 이 고난과 고통의 온전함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동일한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고난과 고통이 있는 우리들이 바울이 이야기한 그 박해 통해서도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끝까지 선포하는 이 믿음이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의 온전함으로 열방 가운데 오늘 본문은 눈뜨게 하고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죄사함의 용서로, 세상의 성공과 만족에 머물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됨에 나는 자녀다, 나는 그 기업의 사람이다라는 그 믿음의 성공이 전부라고 이야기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쓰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 믿는 믿음의 귀한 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의 소망이 바로 이 소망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걸 가리키는 것입니다. 세상은 예수를, 그래 예수 잘 믿어서 복받아, 그래 기도 많이 해, 그냥 윤리 도덕에 우리 불교도 좋고 천주교도 좋고 다른 어떤 종교도 그래 착한 일 많이 해, 이 정도의 수준에서 우리는 머물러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오직 죄 용서와 빛이시고 사단의 권세에서 유일하신 생명의 부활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기업 무를 자, 상속자를 만드신 유일한 길이라고 외칠 때 여러분, 우리는 핍박과 고난과 매맞음의 그 모든 갈등과 고통 속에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법칙으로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믿음의 법칙은요, 예, 여러분 나중에 집에 가서 읽으세요. 히브리서 12장 꼭 읽으세요. 여러분 12장 제가 축약해서 이렇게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여러분, 뭐라고 우리 주님께서 얘기하시냐면요, 너의 지금 예수 믿는 이 상황에 받는 그 수많은 고통과 고난과 박해와 어려움이 너를 유일한 하나님의 유익에 그리스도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했고, 또한 지금 슬퍼 보이는 이 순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와 평강의 열매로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 창조의 목적의 회복을 예수 그리스도 믿음 안에서 지금 이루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내가 믿는 이 믿음이 어떻게 나의 실생활 속에서 거룩함에 참여하게 하고 의와 평강의 창조의 목적의 회복이 예수 믿는 믿음으로 어떻게 이루어가는지, 오늘도 예수 생명의 바울은 전염병 같은 자라라고 핍박받았을 때 우리는 예수의 생명의 축복의 바이러스로 살아가는 그 행복을 회복하는 오늘 되기를 축복합니다.